돌미나리를 한 4줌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사과 큰 거 하나, 양파는 옆으로 둥그런 거 말고 약간 계란형인 거를 사용하시는 게 생식하실 때 좋아요. 사과를 당이 좀 높으니까 갈거나 잘게 썰지 않고 두껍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주는 게 당뇨식으로 요리할 때 적합하다 그래서 조금 두껍게 썰어서 천일염에 담가 놓고요. 파는 사과 길이만큼 썰어 놓고 양파도, 근데 양파하고 그냥 쪽파는 레몬즙을 뿌려서 이렇게 약간 아린 맛을 빼주는 거예요. 물에 담그면 맛이 없더라고요. 그 다음에 4줌 계량한 돌미나리를 잘라주시고요. 다 이제 한 곳에 모아 놓을게요. 레몬즙 뿌려서 준비했던 양파하고 쪽파랑 넣어주시고요. 물을 뺀 사과도 넣어주시고요. 이제 양념장 만들게요. 레몬즙 4큰술, 저염간장 2큰술, 참치액 2큰술, 마늘 2큰술 순서대로 넣으세요. 미나리를 이용해서 사과랑 이렇게 무치는 거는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. 근데 가장 좀 피해야 될 게 생과일 주스가 당을 급속하게 빨리 올린다 그러는데, 사과 자체도 조금 달거나 과일이 달아야 맛있긴 하죠. 근데 조금 두껍게 썰어서 흡수되는 시간을 조금 늦게 가져가는 게 당뇨식에서 좋다고 하더라고요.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맨 마지막에 액상 알루를 한 큰술 넣었어요. 이렇게 무치다 보면 참치액이 2큰술 들어가서 그런지 금방 숨이 죽어요. 이렇게 굉장히 상큼해요. 사과를 씹는 맛도 있지만 미나리 상큼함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김치나 이런 거는 한두 쪽만 드시니까 요거는 조금 드셔도 많이 드셔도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